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며 한숨부터 쉬셨습니까? 옆집은 새 차를 샀는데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친구는 자식이 효도하는데 내 자식은 연락도 없다. 이렇게 남과 비교하며 하루를 시작하셨다면 이미 불행이 시작된 겁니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행복할 때는 매달리지 말고 불행할 때는 피하지 마십시오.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십시오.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비교는 시기심과 불행만 부를 뿐입니다. 대신 작은 것에 감사하십시오. 아침에 뜬 따뜻한 햇살, 한 끼 밥상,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과거 후회와 미래 걱정은 내려놓으십시오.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행복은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맑은 정신으로 당신의 삶을 바라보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입니다.